음식물과 식생활에 관한 권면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말씀의 주제는 모든 것이 드러남이라는 이 선지자의 건강에 관한 이 마지막 하늘로 살아서 승천할 마지막 백성들인 십사만 사천인들이 어떻게 이 건강에 관한 이 개혁을 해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 어, 보내주신 권면을 오늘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개인적으로 우리의 역할을 잘 수행하고 무엇을 먹고 무엇을 마실지, 그리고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관하여 지적으로 이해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 그들이 건강 원칙을 받아들일 것인지 아니면 방종의 길을 따를 것인지 모든 것이 드러나고 있다. 아무도 음식물 문제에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지 못하게 하라. 오히려 그대와 함께 식탁에 앉는 모든 사람 앞에서 그대가 다른 문제와 마찬가지로 먹는 문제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원칙을 따른다는 것을 나타내라. 그대는 달리 할 여유가 없다. 왜냐하면 그대는 미래의 불멸의 삶을 위해 품성을 형성해야 하기 때문이다. 모든 인간에게 막중한 책임이 놓여 있다. 이 책임들을 완전히 이해하고 주의 이름으로 그것들을 당당하게 짊어지고 나가자. 식욕에 방종하도록 유혹받는 이들에게 나는 말하건대 유혹에 양보하지 말고 오히려 건강에 좋은 식품을 사용하도록 자제하라. 그대는 건강식을 즐길 수 있도록 스스로를 훈련시킬 수 있다. 주님은 스스로 돕고자 애쓰는 사람들을 도우신다. 그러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따라가려고 특별한 노력을 기울이지 않는다면 주께서 어떻게 그들을 도우실 수 있겠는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가능한 한 가장 건강한 상태로 보존해야 할 의무가 있는 우리의 몸을 취급하는데 혹시 실수를 저지르지 않을까 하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기 위해 우리 편에서 해야 할 일을 이행해 나가자라는 선지자의 권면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할 그리스도의 품성을 소유해야만 하늘 도성에 들어갈 수가 있을 이 지성소의 중보 혜택을 받을 십사만 사천인들로서 이 하나님의 이 건강 계획에 대한 선지자의 권면을 우리의 것으로 삼게 되는 그런 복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